우와, 살아있는 것 같아.
那这个给你便宜，会咬人。
이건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Me too. Friend. 朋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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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여기는 인구 900만 명의 도시 항저우고요. 여기 항저우가 날씨가 난 더울 줄 알았는데 약간 쌀쌀하네요. 뭐야 이거? 뭐야, 그냥 가도 되나? 제가 중국 여행하면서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 검문을 너무 자주 하다 보니까 <laughs> 야, 테러라던가 나쁜 일이 생길 수가 없어. 일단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야겠다. 괜찮은데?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샤워실은, 샤워실 따로 여기 있네. 뭐 이거 신기하네. 그리고 오! 야, 베이징보다 낫다. 베이징보다. 아, 좋다. 이제 출출하니까 여기 근처에 우린 야시장이라고 있더라고요. 거기서 야시장 투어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야, 또 어김없이 이 길거리에서 이 춤추는 이런 광경. 아, 뭐 보면서 추는 거구나. 아, 애기도 추네, 애기도. 귀여워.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 시장이 널려 있죠? 와, 우와, 신기한 거 많다. 보시면은 이건 중국의 복권 같은 거네. <laughs> 이건 뭐지? 와, 야, 뭐야?
水母
水母已经死掉了，也就在这家摊位买的， <laughs> 养了没多久。
이게 또 판다. 우와.
那这个给你便宜。
야, 물고기를 파네요. 보니까 이거 진짜 살아있는 건가?
啊？
뭐 살아있는 것 같아.
没法，这个咬人不咬人就没法拿出来玩。
안녕. 와, 신기한 게 너무 많은데? 뭐야 이거? <laughs> 우와. 와, 이건 또 뭐야? 움직인다. 오, 뭐야? 오, 좀 부드러워. 느낌 이상해. 찹쌀떡 같아 약간. 이건 뭐냐? 아, 일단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아, 오뎅 어묵 같은 것도 있고. 그래도 중국에 왔으면은 탕후루 한번 먹어봐야 할 것 같아요. 또 이게 중국에 온 만큼 또 중국의 탕후루 또 어떤 맛인지 또 궁금하네. 탕후루 yes one. 얼마라고? 나 22위안이라고 하네요. 20. 오케이, 谢谢. 네. 탕후루가 우리나라 것보다 좀 더 큰 것 같아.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달아. 어우, 너무 단데? 중국게 좀 더 단 거 같은 느낌인데? 아, 근데 4,000원이면은 좀 비싸다. 아, 맛있다, 근데. 와, 이거 나 진짠가? 아, 인형이네. 야, 일하면서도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 내가 배워야 되는데. 여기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기다리지? 뭐지? 한번 봐볼게요. 두부인데? 이걸 막 찍는데? 뭐지? 야, 신기한 거 진짜 많다. 이건 뭐야? 동동주다. 이거 하나 먹어볼까? 이거. 이건 뭐지? 아, 10위안이네요, 이거 하나에. 아, 谢谢. 야, 이게 뭐냐? 무슨 찹쌀떡 같은데 이거 뭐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아, 뜨거. 아우. 안에 계란이랑 케찹이랑 계란이랑 햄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이거는 한국 사람들한테 입맛에도 맞춘 맛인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아, 약간 어떤 맛이냐면 한국의 그 이삭 토스트 맛이에요. 이삭 토스트. 딴 것도 먹어볼게요. 아, 뭐가 있을까? 야, 신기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잡다한 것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아, 보니까 피규어도 파네. 뭐야 이거야? 이게 뭐지? 멜론? 아, 멜론 레몬차네. 멜론 레몬차. 18위안이네요. 난 처음 들어보네. 멜론 레몬차는 뭐야? 아, 谢谢. 자, 18위안 주고 샀습니다. 아, 궁금한데? 아, 과연 어떤 맛일지. 아! 아우, 야. 멜론 맛은 거의 안 나고 그 식물 중에 그 초록색 식물 있는데 그 가시 있는 식물 있잖아요. 굳이 맛을 표현하자면 딱 마실 때 그게 생각났어. 근데 특이한 맛이에요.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맛이에요. 그러니까 한약 같아, 한약. 한약 먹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한약인데? 어우, 어우, 야, 한약이다. 아까부터 이게 먹고 싶었거든요, 이게. 이거?
糯米糕，
노미가, what's your name? 노미가?
嗯，3块，
아, 노미가. 이거 얼마야?
一个，哦，
아, 자, 12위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谢谢。
아, 谢谢. 자, 이게 뭐지? 한번 먹어볼게요. 떡에다가 설탕을 막 뿌린 것 같아. 아, 이거 맛있다. 되게 달아. 엄청 달아요. 아, 맛있다. 아, 이거 근데 이거 맛있어, 이거. 보시면 콩도 들어갔어요, 콩. 야시장은 딱 여기서 멈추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래도 중국에 왔으면은 그 하오디라오라고 해서 하오디라오 정도는 그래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Hello? Hello, you know 하오디라오? 똥똥땅 쫑짱 또로동동동. 하오디라오. 하오디라오, you know?
啊，海底捞是吗？
하오디라오, yes, yes.
哦，
I want 하오디라오.
嗯，对，是在这边。
아, 하오디라오? 아, 谢谢.谢谢. 궁금한 거 몇 가지만 물어봐도 되나요?
我可以问你几个问题吗？
嗯
제가 항저우에 처음 왔는데 항저우의 장점 있나요?
嗯，然后这个人文环境都比较好。
교통이 편리하고 이인문 환경이 비교적 좋아요.
아, 교통이 편리하고 환경이 비교적 좋대요.
嗯，
아, 베이징보다 항저우가 살기 좋나요?
杭州比北京好住吗？
杭州属于宜居城市。
항저우는 거주하기 쉬운 도시에 속하고 이쪽에서 거주하는 환경은 상대적으로 좋습니다. 베이징은 정치 중심에 속합니다.
아, 어쩐지. 아, 몇 살인가요?
哦，我32。
저 32.
Me too.
我也是32。
嗯，
Friend, 朋友.
对。
朋友, 朋友, 朋友. <laughs> I'm a blogger, blogger, YouTube. You know YouTube? YouTuber, YouTuber. My channel. 我是韩国人. Me. Me, me, me.
哦
<laughs> 나는 한국에서 왔고 영상을 만드는 직업이야.
是制作视频的职业。
哦哦哦
直播. 너는 여기서 뭐 하고 있어?
你在这干什么？
哦，这边店，我们在这店里。
이쪽 가게는 저희가 이 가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의 가게가 여기래. 여기가 이 친구 가게 사장님이야. You boss? You are.
嗯嗯
아, 내 친구 부자였어, 부자. 야, 여기구나. 이런 거를 운영하나 봐요. 이 사장님이네. 야, 이렇게 이 중국의 옷 같은 거를 잠깐 대여 같은 거 하나 보다. 아, my 朋友, 朋友. 너 여자친구 있어? 너 잘생긴 것 같아. 나 게이 아니야.
我不是同性恋。
哦，我已婚人士。
아, 저는 이미 기혼자입니다.
아, 결혼했네. 어쩐지. Wife, your wife.
嗯嗯嗯，yes，
아, 그렇구나. 아. <laughs> 혹시 여기 벌레 파는 곳은 없지?
没有。
아, 没有.
啊，没有没有没有。
아, 그런 거는 없다고 하네. 오케이, 오케이. My 朋友. I go to the 하우디라오.
啊，可以可 以可以，OK
오케이, 오케이. 谢谢. My friend. Yes.
OK OK，好。
<laughs> 오케이. Bye bye. 아, 이렇게 또 야시장에서 또 친구도 만들고 좋네요. 어, 뭐야, 개구리다. 개구리가 왜 있냐? 어, 개구리 친구도 있네요. 근데 이거 뭐야? 어, 고양이? 이거 뭐지? 안녕. 네. <laughs> 하우디라오 가는 길에 또 여기 옆에도 야시장이 열리네요. 확실히 사람들이 왜 상하이라던가 그런 쪽을 가는지 알 것 같아요. 베이징이랑은 완전 다른 그런 분위기라. 와, 뭐야. 가는 길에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 여기 왔거든요. 와, 진짜 이쁘다. 여기 봐보세요. 와, 여기 호수거든요. 바로 앞에 호수가 있었어. 이 근처에 있다고 했는데 하우디라오가? Hello, excuse me, can you speak English? You know 하우디라오?
啊啊，去年我带你去玩。
아, 谢谢. 또 알려준다고 하네요. 두 분은 커플인가요? 잘 어울려요.
情侣吗？
啊，no no no。
般配吗？
아, no? <laughs> 아, 커플. <laughs> 몇 층인지 아시나요? 아, 5. 아, 谢谢. Very kind. 아, 야, 뭐 끝까지 와주시네. 헐, 대박. 아, 谢谢.
哦，那你跟。
아, 여기 있다. 하우디라오. 중국에 오면은 꼭 하우디라오를 먹고 싶었거든요. 여기가 서비스가 굉장히 좋다고 하길래 또 혼자 가는 거는 <laughs> 혼자 가도 되겠죠? 네. <laughs> 아, 저거네. 이 하우디라오 그 팬더 마스코트. 아, 你好, 이거. Yes. 아, 我是韩国人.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야, 여기 혼자 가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혼자 가는 사람이? <laughs> 아, 谢谢. 이렇게. <laughs> 你好. 아, 이렇게 서비스도 다 해주네요. 아, 보이시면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죠? 다 이렇게 해서 찍어가지고, 뭐야 이것도. 야, 나왔다.
오, 오, 뭐야, 뭐야, 오, 야, 야. 야, 마술이 막 보이는데? 오, 오, 야, 좋다. 오, 야, 아, 谢谢. 야, 보니까 굉장한 서비스가 많네. 이 서비스 면에서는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좋습니다. 아, 맛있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확실히 베이징보다 항저우가 볼거리라던가 먹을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2박 3일로 여행하기에는 충분할 것 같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고 저는 내일 짝퉁파리라는 곳을 가기로 해서 오늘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